비싸서 금태예요. 비싸서 금태고 맛있어서 금태고 저는 진태예요. 안녕하세요, 씨박입니다. 제가 숫자를 빼고 씨박이라고 하는데 씨박이 좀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씨박이라고 하면은 또 다른 것도 할 수 있잖아요. 씨박이 축구선수 되다. 와, 멋있잖아요. 콤파니 닮았다는 얘기가 많이 들어오긴 하는데 제가 봐도 깜짝깜짝 놀라긴 해요. 콤파니가 어디 있는 선수지? 하여튼 그쪽 나라 가서 그냥 말 안 하고 약간 까맣게 하고 있으면 인기 많을 텐데. 자, 오늘은 이제 금태 할 거예요. 금태. 보기보다 굉장히 커요. 오늘 제대로 걸려서 우리 영준이 형이, 우리 혁진이가, 주영이가 저 준다고 남겨놓진 않았어요. 마지막 한 마리 있는 거 제가 가서 늦게 가서 이제 골라오긴 했는데, 무조건 생선이 다 크다고 좋은 건 아닌데 작으면 작은 대로 좋은 게 있고 크면 큰 거대로 좋은 게 있어요. 제가 작다 보니까 될 수 있으면 큰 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오늘은 요 금태, 예전에는 이제 긴따로라 그래서 많이 구워 먹고, 그때는 이제 다 냉동으로 들어왔어요. 냉동으로 들어오고, 그때 제가 일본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할 때였는데 그 일본 사람이 긴따로 들어온 생선을 보고 이건 진짜 긴따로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몰랐거든요. 이걸 금태라는 걸 이제 볼 수가 없었으니까 흔한 생선이 아니었거든요. 금태는 요즘 시장에 많이 나와요. 유통이 좋아서 사시미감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나오거든요. 비싸긴 해요. 보통 최하가 2만원 이하로 떨어지지가 않아요. 작은 거는 굉장히 비싸고 크면 클수록 좀 저렴한 것 같더라고요. 명절 때는 그 가격이 배 이상이 돼요. 그러니까 명절 때 제수용품으로 좀 많이 쓰는 것 같긴 해요. 많이 쓰니까 이 가격이 많이 오르겠죠. 그리고 물량도 많이 없고. 오늘은 장갑을 여기서 끼고 갈게요. 손이 말라 있는 상태에서 껴야 잘 들어가거든요. 그죠? 의사 같죠? 자, 가요. 뒷주방으로. 씨박입니다. 이제 생선 손질하는 건 다 똑같아요. 비늘 치는 거 먼저 비늘 먼저 칠게요. 그리고 금태는 살이 되게 약해서 비늘을 칠 때 너무 세게 치면 살이 다 깨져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그냥 대가지고 살살살살 긁어내도 이게 비늘이 다 쳐져요. 이렇게 해서 칼 들어가는데 잘 쳐주시고 뒤집어서 쳐주시면 돼요. 이게 아마 집에서 비늘 치면 요건 살살살살 치기 때문에 또 생각 외로 많이 튀진 않지만 집안을 대청소할 때 한 번씩 비늘이 아마 바닥에서 이렇게 나올 겁니다. 아마 이렇게 비늘 치시면 이제 대가리를 따도록 할게요. 생선 대가리 따는 건 다 똑같아요. 요건 좀 다르게 한번 해볼까? 잘 잡힐라나 모르겠네. 아가미 있죠? 아가미를 끊어요. 끊고 요 위에 아가미 끊고 아가미 쪽 위쪽 턱살로 해서 이렇게 칼이 들어가요. 요 항문까지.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요 대가리 쪽하고 살 쪽에 있는 또 아가미 윗부분 고기를 칼로 끊어줍니다. 근데 금태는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하면 내장 다 나오죠? 내장 다 나오면 내장 버리시고 피 여기 다 긁어주시고. 자, 대가리를 어떻게 자르냐? 금태는 대가리 붙여갖고, 그러니까 이거 아가미 손질 안 하고 그냥 일자로 해갖고 그냥 가셔도 돼요. 크게 상관없어요. 만약에 대가리를 이렇게 손질을 했다 그러면은 요건 요거대로 또 해서 탕 끓일 때 넣으셔도 되고, 만약에 대가리를 이 아가미를 손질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잘랐다 그러면 또 아가미는 아가미대로 또 대가리 해가지고 또 손질을 하셔야 돼요. 탕에 넣으시려면 그 아가미채 넣지 마시고, 요것도 이렇게 지느러미하고 지느러미 사이 요쪽으로 해서 이렇게 칼에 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대가리는 잘렸죠. 요 부위도 항상 생선 손질은 거진 기본 손질은 다 비슷해요. 광어나 도다리 뭐 그런 거나 조금 틀리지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거진 비슷한 게 많죠. 한 80%는 비슷해요. 요거는 요거대로 이제 물에 씻도록 하고, 매운탕을 끓일 거다 그러면은 대가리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요 또 비늘이 있으니까 뜨거운 물 그냥 살짝 붓고 찬물에 담근 다음에 손으로 하면 비늘 싹 다 벗겨져요. 매장에서는 매운탕을 안 팔기 때문에 대가리는 다 버립니다. 그냥 요거 구워 드셔도 돼요. 그냥 고등어 굽듯이 그냥 앞뒤 밀가루 다 묻혀갖고 기름 좀 많이 넣고 그냥 튀기듯이 튀기셔도 되고 구워 드셔도 되고. 요 내장 이제 씻는 거는 뭐 학꽁치나 뭐 그런 거 한 것처럼 똑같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그리고 금태는 뭘 해도 맛있어요. 이거 튀겨주셔도 굉장히 맛있고 구워 드셔도 굉장히 맛있어요. 살이 제 피부 같아요. 야들야들하니. 하여튼 굉장히 맛있는 겁니다. 요거를 다시 오러시를 하고 초밥을 짓도록 할게요. 씨박입니다. 사전 처리는 다 했고, 오러시 할 때는 물기를 다 닦아 주셔야 돼요. 여기 까만 거 있으면 뭐 굳이 이건 갈비살 날릴 때 날리니까 뭐 굳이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리고 저는 항상 등 쪽부터 갑니다. 원래 배 쪽부터 가야 되는데 저는 등 쪽이 편해서 등 쪽부터 가요. 요 갈비살 있는 데까지 확실히 가주셔야 돼요. 확실히 가주셔야지 나머지 있는 살이 요 뼈에 붙지 않아 가지고 떨어져요. 이렇게 해서 끝에는 살짝 뜯어주시면 오로시는 되는 거예요. 나머지 반마리는 숙성을 시키도록 할 겁니다. 오로시를 한 다음에 그냥 두신 거하고 요 뼈 자체를 둔 다음에 두신 거하고 빨리 상하는 거는 요 뼈하고 요 갈른 게 빨리 상해요. 뼈 자체를 두고 놔두는 살은 훨씬 더 오래 갑니다. 숙성도 잘 되고. 금태뿐만이 아니라 생선을 잡아서 뼈하고 이렇게 살을 바르면 그건 숙성이 아니고 상하게 하는 거예요. 숙성하고 상하게 하는 거하고는 틀려요. 상하게 한다. 상하게 한다? 그 말이 맞나? 이렇게 해서 갈비뼈를 제거를 하시고, 배 쪽에 보면 이쪽에 뼈가 있어요. 뼈도 여기도 그냥 잘라주세요. 이것도 뼈를 뽑아야 됩니다. 뼈가 보통 보면 요 가운데, 금태는 여기까지, 갈비뼈 있는 데까지만 딱 여기까지만 뽑아주시면 돼요. 금태도 뭐 뼈는 잘 뽑혀요. 뼈가 또 많은 것도 아니고, 청어만 이제 요 가운데 꼬리 쪽 오로시 할 때 뽑질 않으면 요 갈비살까지 다 뼈를 다 뽑아 주셔야 돼요. 청어가 뼈 뽑기가 제일 힘들죠. 아, 그리고 중치, 썩어도 중치라는 생선도 있는데 중치도 청어하고 뼈가 똑같이 박혀 있어요. 이렇게 하면 뼈는 다 뽑힌 거예요. 빨리 뽑히죠. 그리고 요거를 아라이 소금물에서 한번 씻어 주시고, 요 나머지 불순물 다 제거를 하시고 바람은 농도를 하셔서 씻으셔야지 살이 처지지가 않고 간도 되고 불순물도 다 제거되고, 소금을 먼저 그냥 물일 때 다 녹이고 그 다음에 얼음을 넣으세요. 그래야지 손이 안 시려워요. 얼음을 넣고 오로시 한 거를 갖다가 코 건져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남은 거는 제가 해동지에 싸서 숙성을 할 거니까 대각선을 놓고, 굳이 이거는 오로시를 한 거기 때문에 안에 뭐 키친타올이나 그런 걸 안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해동지로 우선 싸놓도록 할게요. 해동지로 싸놓고 아라이 한 거를 건지셔서 해동지로 한 2번에서 3번 정도 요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주방일이나 이제 음식을 하실 때는 주위가 깨끗하셔야 돼요. 항상 하시면서 정리를 하시고 틈 날 때마다 설거지를 하셔야지 설거지가 산더미처럼 쌓이지가 않아요. 만약에 모았다 해야겠다 그러면은 그 굉장한 큰일이에요. 이거 굉장히 하기도 싫고, 또 드시고 나서 배부르시면 아 진짜 있는 그릇도 닦기 힘든데 준비한 그릇까지 다 닦으려고 그러면 감당이 안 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로지 된 거는 초밥 지을 건 완성이 됐어요. 숙성하는 거는 아까 해동지에 싸놓은 거 반마리. 공기가 뭐 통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안 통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될 수 있으면 안 통하게 해서 싸요. 팽팽하게 해갖고 싸시면 됩니다. 좀 느슨하게 싸면은 아무래도 좀 제가 쓸 때 좀 그건 좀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될 수 있으면 팽팽하게 해서 싸시면 돼요. 금태는 다 작은 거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다 해갖고 그냥 드세요. 한 번에 다 해갖고 드셔도 얼마 안 나와요.
오늘은 이게 사이즈가 커서 좀 많이 나올 수도 있는데 보통 이런 큰 사이즈가 시장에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나오더라도 새벽에 장사하시는 분들이 다 가져가지 아침 뭐 그렇게까지 놔두질 않습니다. 보통 나오는 거는 그냥 해가지고 다 드시면은 되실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해서 오로시가 완성이 됐어요. 만약에 요 위쪽에 좀 살이 너덜너덜하다 그러면 칼로만 살짝씩만 가시면 돼요. 금태는 살이 되게 연해서 너무 막 팍팍 하시면 살이 다 깨져요. 그러니까 살살살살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쓸 만큼만 껍질을 조금씩 가거든요. 그리고 쓰고 다시 또 쓸 만큼만 또 껍질 가고 그렇게 해서 가요. 오늘은 크니까 오늘 쓸 만큼만 해서 껍질을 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단에 뜨는 거 꼬리 쪽을 대각선으로 밑으로 해서 가고 끄트머리 버리고 똑같이 가면 돼요. 금태가 왜 금태겠어요? 가격도 비싸고 맛도 있고 하니까 금태겠죠? 가격이 싸고 그러면 동태인가? 동태가 가격이 생태보다 싸잖아요. 아, 이거 맞네. 몰랐네. 난 진태인데. 그 나머지 남은 거는 요 보관은 어떻게 하시냐면 해동지를 싸지 마시고, 해동지에 싸면 이거 분리하실 때 막 다 살이 해동지에 붙어버리고 막 살이 다 으깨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랩에 싸세요. 랩에 그냥 싸가지고 냉장고에 그냥 뒀다가 하루 지나고 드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초밥을 져서 맛을 보도록 할게요. 초밥 짓는 게 생각보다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어려우셔도 그래도 뭐 어차피 집에서 뭐 해갖고 드시는 거고, 손님 접대를 해도 뭐 손님들이 내 돈 내고 먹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뭐 모양에 대해서 찬사를 보내지 혹평을 보내지는 않을 겁니다. 집에서 하시면 아 대단하다 그러지, 아 야 뭐 씨 저렇게 해줘 뭐 해서 많이 촬영하는 줄 알고 뭐 보고 왔는데, 아유, 안타깝게도 유명인사가 아니라서 <laughs> 그냥 가네요. 이렇게 해서 초밥을 접고 요것도 소금을 뿌려 갖고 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살이 부드럽거나 담백하고 단맛 나고 그러는 거는 소금을 뿌려 갖고 드시면 됩니다. 소금은 오늘도 소금. 요거는 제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금태가 굉장히 맛있어요. 구워 먹어도 맛있고 튀겨 먹어도 맛있고 끓여 먹어도 맛있습니다. 제가 뭐 소금하고 뭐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냥 본인이 좋아하시는 거 그냥 찍어 드시면 돼요. 뭐 굳이 뭐 딱 정해진 거 아니니까 본인이 좋아하시는 거 그냥 찍어 드시면 됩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단맛도 나요. 소금이 달아서 그런가. 지금 소금에 설탕 넣은 거 아니에요 이거? 아, 근데 울릉도 소금 자체가 맛있어요. 끝에 달달한, 그러니까 약간 단맛이 좀 많이 올라와요. 그러니까 요건 아마 소금에서 나는 거 맞은 거 같고, 요 금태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식감은 없는데 그냥 입에 넣으면 그냥 녹는 그런 맛이에요. 이렇게 해서 금태가 만약에 시장에 요즘 많이 있어요. 제가 가는 시간하고 보시는 분들이 가는 시간하고 아마 틀려서 없을 수도 있긴 한데, 그건 제가 뭐라고 장담을 못 드리겠네요. 근데 만약에 뭐 7시나 아침 7시나 8시 그때쯤에 뭐 이렇게 돌아다니시 보면 뭐 수족관 있는 데 말고 이렇게 뭐 아이스박스로 해갖고 파는 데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둘러보시면 금태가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근데 뭐 처음 보는 생선이라서 이게 금태인지 열기인지 뭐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럼 모르시면 물어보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금태가 비싸서 금태예요. 비싸서 금태고 맛있어서 금태고 저는 진태예요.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금태가 나오면 꼭 제사상이 아닌 죽어서 먹는 거는 제가 먹는지 안 먹는지 모릅니다. 제사상에 올라오는 거는 그러니까 살아 생전에 나왔을 때 많이 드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그렇게 하세요. 그리고 만약에 요거를 껍질을 제가 붙였잖아요. 껍질을 해가지고 아부리를 하셔도 돼요. 껍질은 이게 뭐 튀기지 않은 이상은 막 그렇게 바삭한 감은 없어요. 그래도 껍질하고 같이 해갖고 드셔도 되니까 아부리를 살짝만, 근데 너무 세게 하지 마세요. 너무 세게 하면은 불향이 너무 세서 또 불향밖에 안 느껴지니까 석쇠가 달아오르면 그냥 불을 약하게 줄이시고 그냥 살짝만 대세요. 여기 껍질이 굉장히 얇아서 그냥 불 살짝만 대도 돼요. 단에 뜨는 거는 그냥 껍질 붙인 채로 해서 단에 뜨고 내타 뜨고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드시면 그거대는 그거대로 또 다른 맛이 나고, 아니면은 이걸 끓는 물에 해가지고 드셔도 되는데 그건 뭐 굳이 뭐 그거 하고 싶진 않아요. 손이 한 번 더 가니까 아무래도 귀찮겠죠? 귀찮으면 다음에 안 해요. 최대한 이름 편하게 하고 간단하게 하고 맛은 최대한 끌어낼 수 있게끔, 그게 프로입니다. 하지만 난 프로가 아닌가 봐. 몸 관리도 제대로 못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좋아요, 구독하기, 초밥에 대해서 모르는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 알려드릴게요. 하나부터 10까지.